오늘 말씀에 주목할 부분은 사도 바울이 고난을 받는 것도 기쁘게 여긴다고 표현한 것입니다. 이십사 절에 보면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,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이 고난당하는 것까지 기뻐하면서 전했던 말씀의 핵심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입니다. 근데 이 복음의 핵심은 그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자들 안에 임하셨다는 것입니다. 사도 바울은 고난 받는 것도 기쁘다 그렇게 표현했는데 이유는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 때문이었어요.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 그 예수님 내 안에 계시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하여 고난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기쁘다. 왜? 전해지는 복음이 너무 엄청난 것입니다. 이십팔 절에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전합니다. 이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정말 뜨거운 확신이고 기쁨이고 감격이었어요. 그리고 누구든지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진짜 알게 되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돼요. 정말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된다고 확신했어요. 이십팔 절 하반절에 우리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권하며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. 이십구 절에 보면 이 일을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작용하는 그분의 활력을 따라 수고하며 애쓰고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이 그냥 전도하러 다닌 게 아니고 사도 바울 안에 계신 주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서 그가 전도했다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, 내 안에 계신 주님. 그것이 사도 바울을 사도 바울 되게 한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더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이미 받은 은혜가 너무 엄청나요. 무슨 은혜를 더 받을 게 없어요. 아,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셨으니 뭘 더 원하겠습니까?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예수님을 분명히 바라보는 눈이 뜨이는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시고 싶을 때 최고의 선물을 뭘 주시고 싶으실까요? 돈일까요? 성공일까요? 건강일까요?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 자신을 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셨어요. 우리 안에 오셨어요. 그 주님 안에 모든 것이 있잖아요. 모든 기적이 주님께 있잖아요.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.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정말 믿을 거냐 안 믿을 거냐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할 일은 하나예요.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. 주님의 역사를 다 경험하시게 되실 겁니다.